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월요일 아침 시가는 미장이 음봉이잖아요. 예, 미장 음봉. 음봉 삼십삼 이평선 정신가까지 내려왔고요. 정신가 일단 정신가를 깨고 삼십삼 이평선 지지하려고 하는데 여기 삼십삼 이평선 우리 장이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지금 어, 보시면 자, 미장 음봉에 따른 우리 장 이제 모습을 보이, 보이겠습니다. 아침 시가부터 볼까요? 우리 장 시가는 전일 종가가 팔구인데 음, 이삼팔구 점 공사잖아요. 어, 전일 저점이 육십칠 점 이오예요. 근데 육십칠 점 일칠, 어, 삼공육 점 삼공, 삼공육 점 삼공, 예, 코 선물이 좀 빠질 것 같아요. 음, 이삼육팔 육육 여기 이 사이가 육십칠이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미장이 반등할 거면 육십팔 위에서 시작해서, 음, 살짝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겠죠. 네, 금요일날 제가 이제 금요일날 보시면 이렇게 반등할 때 방송했을 거예요, 아마도. 근데 <laughs> 방송할, 반등할 때 제가 미장 오늘 밤 음봉 가능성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아침에 아니나 다를까 일어나 봤더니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자, 보시면, 음, 이때 방송했어요. 이때. 음, 이때 엄청 올렸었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십이 시 삼십 분까지 올렸다가 그냥 장대 음봉 하나 내리고 내려버리죠. 이렇게. 집 나갈 때는 어떻게 해요? 항상 이 저점을 깨고 또 내려간 형국이 나오죠. 나스닥도 빠지고요. 음, 나스닥도 이, 이, 이 라인으로 가고 있지 않은가. 여기 이쪽으로 넘어갈지 한번 봐야 되는데 빠지고 있습니다. 일단 나스닥도 빠지고, 어, 이게 반등 쿵 하고 내려왔다가 반등 줬는데 그냥 다시 쿵 하고 또 내려오는, 어, 형국입니다. 지금 조정이 상당히 오랫동안 가고, 지금 이 이게, 이게 보시면 장대 양봉을 갖다가 이제, 이제 다 먹었어요. 이거는 여기가 무너져야 돼요. 실제로는 여기도 무너지고 이게 이 음봉을 잡아 먹어야지 밑으로 내려가게 되겠죠. 이 장, 이 음봉들을 한 방으로 해결했어요. 자, 이 양봉을 여러 개로 쪼개 가지고 음봉이 나오죠. 여기로 벗어나는 놈이 나가는 쪽이 나가겠죠. 저는 저점 전전히 이게 저점이 아니라고 보는 입장이고요. 음, 닥스는 반등했고요. 어, 닥스 반등했습니다. 지금 빅스는 빅스도 지금 어, 멋있게 만들었죠. 지금 거의 이 월요일 날이 이제 어, 저 위로 올라갈지 봐야 되고요. 지금 티큐큐큐는 여, 여전히 중간이고요. 여기 중간, 여기 올라갔다가 음, 못 올라왔어요. 밑으로 쿵 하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다가 다시 종가상으로 올렸어요. 음. 오늘 다시 뭐 이십 몇 프로였다가 십팔 퍼센트로 다시 바뀌었고요. 이게 플러스 뭐 오백 달러, 오백 달러 가야 되니까 사십육 달러니까 사백육십 달러까지 열 배 가야 돼, 열 배. 진짜 가는지, 음, 먼 훗날에 두고 볼 일이고요. 자, 월요일 아침에 이제 이 여기 저점 부분에서 시작하면, 어, 이게 반등, 반등다운 반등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월요일 아침에 미장이, 미장은 이러, 여기 이때쯤 와 있거든요. 지금 우리 장이 빠져 있어요, 지금. 그래서 키 맞추기 하려면 좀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 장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렇게 먼저 이사공공도 못 가고 헤매고 있습니다. 지금 이사공공도 못 가고요. 그래서 월요일 날은, 음, 월요일 날 시가 이삼, 이삼육칠 점 일칠 보고 있습니다. 이삼육칠 점 일칠. 어, 이때가 이제 구십인데, 예, 팔 위에 시작했잖아요. 구십인데 팔 위에서 미장 좀 빠질 것 같다, 음, 얘기했고요. 육십칠이면 여기 오십팔이었는데 이게 또 오십팔인데 육십칠까지 왔어요. 여기는 뭐 바닥이 지금 저점이, 어, 저점 지금 월요일날, 월요일날 저점은 지금 여기 테스트, 아, 안 넣어놨네요. 지금 가격이 안 나오니까 안 나와요. 지금.
음. 아, 이것도 안 넣어놨네. 아, 참. 수정해야 되겠네요. 일단은 음, 월요일날 시가는 이삼육칠 점 일칠입니다. 삼공육 점 삼공, 삼공육 점 삼공. 어, 참고하시고, 음. 우리 장은 지금 이제 반등 타이밍인데 지금 반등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형국이거든요. 이게 장대 음봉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주봉으로 엄청나게 큰 음봉이 하나 생겼다고 보면 되죠. 주봉으로 보면 큰 음봉이 생겼어요. 지금 월봉으로도 별로 안 좋고요. 음, 여기, 여기 무너지면 또 와장창 무너질 수 있어요. 중심가, 이게 중심가 무너졌다고 보거든요. 일단 우리 장 그렇습니다. 월요일날 아침 시가 참고하시고 <clears throat> 월요일날 종가에 또 뵙겠습니다. 이제 주중에 한번 시간 나면은 주봉을 한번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봉 나중에 보여주는 걸로 하고, 어, 다들 매매 참고하셔서, 어, 일단 잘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